꼬냥툰 구독.
힝, 코끼리가 멀리 있어서 안 보여.
맞아. 가까이서 찍고 싶었는데.
얘들아, 아빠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자, 우리 하리부터 들어가 보자.
우왕, 어디 가는데?
코끼리가 더 잘 보이는 곳으로.
어, 그렇지만 위험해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걱정 마.
아, 아빠! 안녕하세요. 저는 여덟 살 김두리입니다. 저에겐 엄마와 아빠 그리고 하나뿐인 여동생 김하리가 있는데요.
거기 공격해, 아들!
받아라! 여보! 둘이 숙제 도와주라니까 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하하, 할게, 기다!
그리고 집은 또 난장판으로 만들어?
응, 아, 나, 나중에 치우면 되지.
당장 치워! 아빠는 평소 엄마 말을 안 들으셨는데요. 아빠, 아빠! 이따 물총놀이 해도 돼?
그렇지만 엄마가 안 된다고 했잖아.
아빠가 엄마 없을 때 몰래 놀게 해줄게. 대신 비밀이다.
우와, 아빠 최고!
우와! 아빠 최고! 하지만 저와 동생에게는 항상 잘해주셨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거 봐봐, 코끼리!
난 동물원 가서 실제로 봤어. 짱 재밌었다.
힝, 나도 가고 싶어. 엄마한테 조를래.
엄마 요즘 가게 일 바빠서 못 가. 나중에 가자, 응?
저번에도 그랬잖아. 엄마는 우리보다 일을 더 좋아해.
그럼 아빠랑 갔다 오자. 휴가 때 시간 내서 가지 뭐.
그렇지만...
여보 요즘 계속 바쁘잖아. 내가 우리 애들 잘 데리고 갔다 올게.
음, 알았어. 사고치지 말고.
오야호!
그렇게 동물원으로 모험을 떠났어요. 난 펭귄이랑 기린이 제일 좋아.
난 코끼리! 코끼리랑 사진 찍고 싶어.
전 동물들을 볼 생각에 신이 났죠. 귀여워!
뽀로로 친구들이야.
얘들아, 여기 보세요.
오빠, 나 무서워.
워이 워이, 여기 동물들은 다 훈련받아서 사람한테 공격 안 해.
정말 저희는 아빠의 말에 안심이 되었죠.
우와, 우와, 코끼리! 어, 근데 너무 멀리 있어.
하리는 코끼리 제일 보고 싶어 했는데
흠, 지금 자는 시간인가 봐. 우선 간식 먹고 다른 동물 보러 가자.
그렇게 코끼리를 가까이 볼 수 없어 아쉬웠어요.
시무룩!
아빠, 하리가 코끼리 못 봐서 슬픈가 봐.
흠, 그럼 이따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가자.
아빠는 동생을 위해 코끼리 우리를 한 번 더 가기로 했죠. 하지만
힝, 코끼리가 아직도 멀리 있어서 안 보여.
그러네. 사진 가까이서 찍고 싶었는데.
얘들아, 아빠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자, 우리 하리부터 들어가 보자.
우왕, 어디 가는데?
코끼리가 더 잘 보이는 곳으로.
어, 그렇지만 위험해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걱정 마.
아, 아빠! 아빠를 본 코끼리가 화가 나 달려왔는데요. 바로 그때!
나오세요, 당장!
어?
저자, 데리러 가! 위험하게 아이를 데리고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아빠!
죄송합니다. 딸이 코끼리를 보고 싶어해서 그만.
다시는 그런 행동하지 마세요!
다행히 사육사분께서 구해주셨지만 아빠는 경찰서에 가 벌금을 물어야 했어요. 하마터면 애들까지 위험해질 뻔했다고? 어?
응, 여보 미안해. 내가 그땐 정신이 나갔나 봐.
또 그런 짓 벌이면 이혼할 줄 알아!
다시는 안 그럴게.
아빠는 집에서도 엄청 혼났고 반성했죠. 그때는 저희를 사랑하는 아빠의 마음이 너무 지나쳤던 것 같아요. 현재 아빠는 집안일도 열심히 하시고 엄마 말도 잘 듣고 계세요. 아빠, 앞으로 위험한 일 벌이지 않겠다고 약속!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이익명이라고 합니다. 저한테는 오빠가 하나 있는데요.
우리 이구 쑥쑥 자라라.
오빠는 고삼인데 대형 도마뱀을 키워요. 그리고 저는 우리 햄찌, 구찌 잘 있었어? 이렇게 귀여운 햄스터를 두 마리 키우고 있었죠. 전 매일 햄찌와 구찌를 돌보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익명아, 안녕?
언니, 어서 오세요.
너희 오빠는?
방에 있어요. 하루는 오빠 여자친구가 놀러왔는데
자기, 나왔어.
어, 자기 왔어?
무슨 일 있어? 자기 표정이 왜 그래?
우리 이구가 어디 아픈지 기운이 없네.
아마 집에서 주는 사료만 받아먹고 곱게 크다 보니 야생성이 떨어져서 그런 걸 거야. 우리 군화도 그러거든? 그럴 땐 살아있는 동물을 먹이로 줘봐.
오빠와 오빠 여자친구는 둘 다 파충류를 키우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정보 공유를 하곤 했어요. 그 후로 오빠는 쥐나 햄스터같이 살아있는 생물을 먹이로 주기 시작했는데요.
가만히 있어! 우리 이구를 위해 네가 희생해야겠다!
으, 너무 잔인해. 저는 햄스터를 키우는 입장이라 좋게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저도 제 햄스터를 아끼는 만큼 오빠도 이구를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오빠, 아까 내가 애들 밥 줬는데?
아, 많이 먹고 쑥쑥 크라고 더 주고 있었어.
그러다가 햄찌랑 구찌 뚱스터 되면 어쩌려고 그래.
햄스터는 통통해지면 더 귀여워. 걱정 마.
어느 날부터인가 오빠는 제 햄스터 밥을 열심히 챙겨주더라고요. 저는 너무 많은 양을 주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됐죠. 그리고 아, 애들 비만 햄스터 됐잖아. 이제 그만 먹여.
귀엽구만 뭐. 알았어.
결국 햄찌와 구찌는 살이 많이 찌게 됐어요. 그런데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구, 구찌가 어딨지? 구찌야! 제 햄스터 중 한 마리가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laughs> 구찌야!
아직 구찌 못 찾았어?
응,
집안 어딘가에 있겠지. 나도 찾아볼게.
그렇게 한참을 찾았지만 결국 구찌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저는 한동안 멘탈이 나가서 정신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 오빠 여자친구 왔나? 하루는 제가 집에 왔는데 오빠 여친이랑 오빠가 방에서 얘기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야! 뭐 하는 거야!
야, 이구 놀라게 웬 큰 소리야!
오빠가 제 햄스터를 대형 도마뱀한테 먹이로 주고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경악스러웠는데요. 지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왜 내 햄스터를 도마뱀 먹이로 줘? 설마 그동안 애들 밥 챙겨줬던 것도.
그래도 내 덕분에 햄스터들 한동안 배부르게 살았잖아.
뭐? 그걸 말이라고 해? 자, 잠깐, 그럼 설마 구찌는?
미안, 우리 아나 먹이로 줬었어.
놀랍게도 사라졌던 햄스터 역시 오빠 여친의 파충류가 먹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너무 큰 충격을 받았고 이 사실을 모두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아들이 일부러 그랬겠니? 사정이 있었으니까 그랬겠지.
네가 원하면 새 햄스터로 구해다 주마.
이렇게 부모님은 오빠 편만 드셨는데요. 저는 여전히 충격에 벗어나지 못했고 서럽고 슬픈 상태입니다. 오빠는 자연의 섭리라고 받아들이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잘못된 게 아니죠. 어떻게 하면 저희 오빠를 정신 차리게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노라라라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어릴 때 이혼하셨는데요. <laughs>
나 이제 당신이랑 더는 못 살아. 우리 이혼해.
누가 무서워할까봐? 해! 하자고!
라라야, 루루야, 엄마 따라가자.
어딜 데려가려고?
비켜! 우리 애들 당신한테 못 맡겨.
집에서 살림만 하던 인간이 애들 키울 돈이나 있어?
뭐?
애들 그지꼴 만들고 싶으면 데려가든가.
아빠는 집에서 폭군이었어요. 견디다 못한 엄마는 저희를 데리고 나가려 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죠.
라라야, 루루야, 엄마가 능력이 없어서 미안해. 너희를 정말 데려가고 싶은데.
<laughs> 엄마!
엄마가 반드시 성공해서 데리러 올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엄마! 그렇게 엄마가 떠나고 저희는 아빠와 살게 되었죠. 엄마가 사라진 후 아빠는 더욱 권위적으로 변했는데요.
노라라! 노루루!
네?
아빠가 먼지 한 톨 없이 청소하랬지? 장트레이가 뭐야?
저와 동생은 매일 학교 다녀와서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청소를 해야 했어요. 계단 청소뿐만 아니라 설거지, 빨래, 화장실 청소도 다 했는데요.
<laughs>
저기 아빠, 내일 학교 마치고 친구들이랑 꼬냥분식 가는데 용돈 좀.
뭐? 용돈? 네 엄마가 니네 버리고 가서 나 혼자 키우느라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 줄 알아?
제, 죄송해요.
어? 운동복이나 하나 주문해볼까?
저희는 아빠의 노예나 마찬가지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너 루루 똑바로 안 하지? 군기 빠져서는?
루루가 오늘 몸이 안 좋아요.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넌 가만히 있어! 야, 너 루루!
아빠는 어릴 때부터 제 동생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어요. 하루는 동생이 몸이 안 좋았는데요.
어쭈, 대답 안 하지? 하, 맨날 일도 제대로 안 하고. 그래, 이참에 네 동생 딴 데 팔아버릴까?
네?
안 그래도 내 친구가 섬에서 일할 일꾼 구한다는데 네 동생 팔아버리면 어떨까? 라라야, 용돈 필요하다고 했지? 그 돈으로 너 용돈 줄게.
저는 아빠의 말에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빠, 저 용돈 필요 없어요. 제가 더 열심히 청소할게요. 루루 팔지 마세요.
에이, 시끄러!
아! 저는 그 후로 아빠가 동생을 팔까봐 노심초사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또 다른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 강아지다. 하루는 아빠 심부름을 다녀오다가 백구를 보게 됐는데요. 귀엽다. 으악! 제가 그만 백구한테 물리게 된 거예요. 전 아프고 당황스러웠는데 마침 아빠가 근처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빠!
<laughs> 어, 물렸어!
아빠는 그저 재밌어하기만 하시는 거였어요. 전 아빠가 저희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전혀 없다는 사실에 너무 슬펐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보세요?
라라야?
어, 엄마?
라라야, 잘 지냈니? 루루도 잘 있지?
<laughs> 엄마, 도와주세요.
라라야?
도와주세요, 엄마.
라라야, 무슨 일이야? 아빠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응?
그때가 제 열한 번째 생일이었어요. 저는 마침내 그리웠던 엄마를 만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나 이제 우리 애들 키울 능력 돼. 그러니까 라라랑 루루 데려가겠어요.
지금까지 내가 키웠는데 누구 맘대로!
애들 말 들어보니까 노예처럼 부려먹고 때렸다면서요. 그게 키운 거예요?
니네가 결정해라. 엄마랑 살 거야? 아빠랑 살 거야?
아빠는 당연히 저희가 아빠를 선택할 거라고 믿는 것 같았죠. 그래서 저와 동생은 동시에 대답했어요. 당연히 엄마랑 살 거예요.
당연히 엄마랑 살 거예요.
얘들아!
이, 이것들이 키워준 은혜도 모르네? 오냐, 꺼져라! 다 꺼져버려!
그 후 저랑 동생은 지금까지도 계속 엄마와 살게 되었습니다. 예전처럼 하루 종일 청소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고 맞을 일도 없어서 너무 행복해요. 아, 맞다. 이 자리를 빌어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아빠, 맨날 우리 때문에 아빠 인생이 불쌍하다고 했었죠? 근데 그거 아세요? 아빠 인생이 문제가 아니라 인성이 문제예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응? 무슨 소리지?
쉿, 쉿.
어, 파, 파미야! 안녕하세요. 저는 여중생인 이파라입니다. 저에겐 귀여운 이파미라는 여동생이 있는데요. 으, 거, 거미가 주, 죽여야!
아, 안 돼! 거미야, 괜찮아?
파, 파미야, 아, 안 무서워?
이렇게 귀여운데 뭐가 무서워.
오지 마! 파미는 거미를 보면 오히려 좋아했는데요. 그 이유는
엄마, 나 스파이더맨 옷 사줘.
저번에 아빠가 가방 사주잖아.
응, 공부 진짜 진짜 열심히 할게. 한 번만.
어허, 정말이지? 그럼 약속 꼭 지키기다.
왕, 아빠 최고.
에휴, 딸 바보 아니랄까봐.
파미는 스파이더맨의 광팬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거미를 봐도 절대 죽이지 못하게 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음, 응? 파미가 옆에 없네? 어디 갔지? 전 옆에 자고 있어야 할 동생이 없어 거실로 나갔어요. 그런데! 파, 파미야, 너 왜 그래?
응? 뭐가?
방금 너 웅크려서 있었잖아.
아, 벌써 새벽 세 시네. 얼른 자야지.
쟤가 왜 저러지? 그러고 보니 아까 그 자세 왠지 거미 같았는데 설마 쟤 거미 따라하는 거야? 전 동생의 행동이 의아했죠. 다음날 엄마, 아빠 잠깐 얘기할 수 있어요?
응? 파라야, 무슨 고민 있어?
실은 파미가 어제 이상한 행동을 해서요. 늦은 밤에 혼자 거실에서 웅크려 있어서.
뭐? 음, 혹시 몽유병 아닐까? 아, 어릴 때는 그럴 수 있어. 엄마도 파미 나이 때 몇 번 그랬으니까 걱정하지 마.
부모님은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했는데요. 전 좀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전 일찍 잠이 들었어요. 응? 무슨 소리지? 전 이상한 소리가 들려와 깼고 방에서 나갔어요. 그런데
쉿, 쉿.
어, 파, 파미야! 파미가 거미처럼 거실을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전 너무 놀라 부모님을 깨웠는데요. 엄마! 아빠! 일어나 보세요!
음, 이렇게 늦게 왜?
파, 파미가 또 거실에 나와 있어요.
그냥 놔두면 괜찮아진다고 했잖니.
그게 아니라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거실에서 기어다니고 있어요.
뭐?
제 말에 엄마와 아빠는 놀라 한달음에 거실로 갔죠. 그리고 부모님께서는 깜짝 놀라 파미에게 다가갔어요.
파, 파미야!
그런데
왜 벌써 다 일어난 거야?
파미야, 너 방금 왜 그런?
벌써 새벽 세 시야? 자야겠다.
파미는 또 아무렇지 않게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였죠. 다음날 부모님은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파미를 병원에 데려갔는데요.
음, 본인이 상황을 인지하는 걸 봐선 조현병인 것 같네요.
네?
에? 제 딸이 조현병이요?
제 딸이 조현병이요?
심각한 상황까지는 아니어서요. 더 늦기 전에 오셔서 다행이네요.
전 단순히 파미가 거미를 좋아하니 거미 흉내를 내는 거라 여겼는데요. 조현병이라는 게 멀게만 느껴졌는데 가까이서 보니 무섭고 안타까웠죠. 저희 가족은 동생의 병을 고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현재 동생은 꾸준히 치료를 받아 많이 나아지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주저 말고 꼭 병원에 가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쌀의 고장에 살고 있는 중일 김이천입니다. 저에게는 여섯 살, 여덟 살 남동생이 있는데요. 그중 둘째 동생이 문제입니다. 다녀왔습니다.
왔냐?
김두리, 너 자꾸 형한테 반말할래?
응, 지랄 말고 밥이나 해.
너 학교에서 급식 먹고 왔잖아.
밥 먹은 지 벌써 네 시간이나 지났거든. 빨리 먹을 거 안 내놔?
제 동생 김두리는 저를 노예처럼 부려먹습니다. 엄마 아빠가 가게 보느라 집에 없을 때가 많거든요. 하, 내가 제 형인지 포켓몬스터 웅인지.
뭐? 너 뭐라 했냐?
뭐가? 네가 밥 달라고 해서 쌀 씻고 있잖아.
지금 나한테 성질 냈냐?
헉, 야 김두리, 뭐하는 짓이야? 둘이는 유치원 때부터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칼이며 유리며 닥치는 대로 던졌는데요.
얘들아, 엄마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 그게...
엄마, 형아가 나한테 칼 던졌어요.
뭐? 이천이 너 형이 돼가지고 동생한테 무슨 짓이야?
아니에요. 이거 제가 그런 거 아니라고요.
형아가 자꾸 엄마 없을 때 칼 휘둘러요.
뭐?
이렇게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 앞에서는 가여운 척, 연약한 척 다 합니다. 그래서 저를 미친놈으로 낙인 찍히게 만드는데요. 둘이의 어이없는 행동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구름아, 하늘아, 밥 먹자. 옳지, 많이 먹어라. 어, 야, 김두리, 너 뭐하는 짓이야?
그냥 심심해서 그런 건데 참아주니까 소리 개웃겨.
너 미쳤어? 당장 그만둬! 둘이는 이렇게 반려견들을 때리는 건 물론, 아, 급히 죽었네.
어예, 한 마리 또 죽었네. 다음 차례는 누구일까?
야, 네가 키우던 물고기인데 왜 그렇게 말해?
내 맘이거든. 제발 싹치리 좀 마.
이렇듯 계속 돌발 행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온라인 수업이 끝나서 동생 데리러 학교로 갔거든요. 그런데 어? 저거 둘이잖아. 무슨 일이지? 야, 니네 내 동생한테 무슨 짓이야? 전 동생이 막고 있어서 황급히 달려갔는데요.
뭐야? 이 조그만 건.
뭐? 전 그 말에 화가 나서 그 애들을 후드려 팼어요. 그리고 왜 내 동생 건드려?
형!
저희가 먼저 건드린 거 아니에요. 실은 둘이한테 저희 엄마가 편의점에서 알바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뭐? 편의점 알바? 우리 엄빠는 피씨방 사장인데 니네 집 수준 알만하다.
라고 패드립해서 그런 거예요.
뭐?
저희 잘못이 아닌데. 엉엉엉.
알고 보니 이 모든 게 동생의 허영심 때문에 일어난 일이더라고요. 저는 순간 애들을 때린 게 후회됐고 잘 달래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야, 김두리, 너 자꾸 이럴 거야?
내가 뭘?
너 유치원 때부터 애들 돈 뜯고 패고 다니더니 초딩 돼서까지 이럴래? 언제쯤 정신 차릴 거야?
네가 뭔 상관인데? 다음에 칼찌 제대로 맞아볼래?
제가 아무리 타일러도 동생은 반성할 줄 모릅니다. 평소에 착한 척, 연약한 척 연기를 해서 부모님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도 동생의 본 모습을 잘 모르는데요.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응? 무슨 소리지? 누나가 벌써 왔나? 누나, 왜 이렇게 일찍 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땡원이라는 중학생입니다. 저희 엄마는 제가 어릴 때 이혼하셨는데요.
네가 땡온이구나. 앞으로 우리 가족 될 건데 잘 부탁한다.
네네, 잘 부탁드려요, 아저... 아빠!
감동.
어느 날 엄마가 재혼을 하시게 됐어요. 새아빠는 엄마한테도 잘해주시고 엄청 좋은 분이셨는데, 그러고 보니 여신이는요?
곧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늦는 애가 아닌데.
여신이가 누구예요? 아, 이제 네 누나 돼.
늦어서 죄송해요. 네가 땡원이구나. 나는 이여신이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해.
전 엄마의 재혼 덕에 누나가 생겼죠. 처음 본 누나는 진짜 얼굴도 예쁘고 천사 같았습니다.
히히, 우리 땡원이 많이 먹어.
어, 나 안 주고 누나 먹어도 되는데.
누나는 우리 땡원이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뭐야, 부끄럽게. 아씨, 키보드 맛이 갔네. 이번 달 용돈 다 떨어졌는데.
땡원아, 키보드 필요해?
어, 누나!
너 저번에 꼬냥 키보드 갖고 싶댔지? 타자 칠 때마다 끄덕끄덕 소리 나는 거.
응, 어떻게 알았어?
우리 땡원이 일이라면 뭐든 알고 있지. 곧 너 생일이기도 하니까 누나가 사줄게.
헉, 진짜? 누난 진짜 천사야! 누나는 외모뿐만 아니라 성격도 천사 같았습니다. 밥 먹을 때 맛있는 반찬은 다 저한테 주고 제가 갖고 싶었던 키보드도 사주고 진짜 진짜 착했죠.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다들
와, 존나 부럽네.
우리 형이랑 바꾸면 안 됨, 제발.
응, 안 돼.
야, 니네 누나 사진 있음? 우와, 좋니?
그동안 왜 안 보이나 했더니 내 님이 여기 있었네.
처남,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꺼져! 이렇게 친구들도 부러워할 정도였죠. 아참, 사연 보낸 김에 이 자리를 빌어 누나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누나 사랑해. 아무튼 저는 천사 같은 누나를 만나서 정말 복받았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 진짜 키보드 사니까 이젠 컴퓨터가 고장나네. 누나 거 잠깐 써도 되겠지? 헐, 잘못 삭제했다. 아씨, 휴지통, 휴지통. 응? 헉, 이게 뭐야? 제가 누나 컴퓨터를 쓸 일이 생겼는데 휴지통을 봤더니 엄청 잔인한 게임들이 가득 있었던 겁니다. 서, 설마 누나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빠가 했겠지. 하, 하하. 전 그렇게 현실을 부정하며 학원을 갔습니다. 그리고 저기 누나, 나 물어볼 게 있는데.
응, 무슨 일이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고민이 있으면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누나한테 상담해.
응, 그럴게. 누나는 평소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학원 가던 중에 가방을 두고 와서 다시 집으로 되돌아갔는데요. 어, 누나 오늘은 일찍 왔나 보네? 학원 끝나고 치킨 시켜 먹자 할까? 누나, 우리 오늘!
아, 아깝네. 뚝배기 딸 수 있었는데 여기서 도망가 버리면 어떡해? 안 되겠다. 잡히면 삐 하고 삐 해서 삐 해야지. 히히히히히.
누나는 휴지통에 있던 잔인한 게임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게임은 그냥 단순히 캐릭터를 죽이는 게 아닌 진짜 잔인한 방식으로 죽이는 게임이었는데요. 충격을 받은 저는 그 자리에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땡연아, 좋은 아침. 오늘 하루도 힘내.
응, 누나도.
근데 너 혹시 어제 저녁에 내 방 들어왔었니?
아니, 나 어제 학원 갔잖아.
아, 맞다. 미안.
누나는 이렇게 아침이면 또 천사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녁이 되면 돌변해서 잔인한 게임을 하는데요. 저는 누나를 경계해야 될지 아니면 지금처럼 계속 친하게 지내야 할지 고민이에요. 이걸 부모님한테 말해야 할지 말지도 고민이고요. 혹시 제가 그 게임만 지우면 누나가 괜찮아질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